강황 황금 당뇨 환자의 구원자일까? 아니면 또 하나의 과장된 건강정보일까? 어르신 여러분, 요즘 어디를 가도 강황 이야기가 끊이질 않습니다. 만병통치약이다, 초강력 슈퍼푸드다, 한 달만 먹으면 간이 깨끗해지고 염증이 사라지고 혈당이 잡힌다, 이런 말들 말이죠. 그런데 진료실에서는 정반대의 이야기를 자주 듣습니다. 선생님, 저는 강황을 일 년 넘게 챙겨 먹었는데요. 혈당은 그대로고 속은 쓰리고 간 수치도 높아요. 제가 괜히 속은 건가요? 그렇다면 진짜 사실은 무엇일까요? 강황이 정말 당뇨 환자의 염증을 낮추고 혈관을 보호하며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될까? 만약 매일 삼십 일 동안 강황을 꾸준히 먹는다면 우리 몸에서는 실제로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 그리고 왜 어떤 분들은 강황을 먹고 오히려 속이 더 아프고 더부룩하고 간이 뜨겁고 혈당 조절이 더 어려워질까? 오늘 삼십 년 넘게 중장년층 당뇨 환자를 진료해온 의사의 시각으로 이 세 가지를 분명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강황은 기적의 약도 아니고 사기성 건강식품도 아닙니다. 문제는 구십구 퍼센트의 분들이 강황을 잘못된 방식으로 먹고 있다는 것. 그래서 효과를 거의 느끼지 못하는 겁니다. 하지만 올바른 방법으로 삼십 일만 실천하면 소화기, 혈당, 혈관, 뇌 건강까지 확실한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혹시 이미 강황을 드시고 계시거나 지금 강황가루 몇 킬로 더 사볼까 음, 고민 중이시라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후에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번역문 많이 알려지지 않은 진실, 강황의 구십구 퍼센트는 몸속으로 들어가지 않는다. 어르신 여러분, 강황이 당뇨에 좋다, 삼십 일만 꾸준히 먹으면 효과가 있다라는 이야기보다 먼저 조금은 불편한 진짜 진실 하나를 말씀드려야 합니다. 어르신들께서 드시는 강황의 구십구 퍼센트는 실제로 몸속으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들어가지 않는다는 것은 우리 몸이 그 성분을 사용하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강황 캡슐을 먹으면, 강황 가루를 타먹으면 그게 바로 피로 들어가고 간으로 가고 췌장으로 가서 염증을 낮추고 혈당을 잡겠지. 겉보기에는 그럴듯하지만 우리 몸의 구조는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어르신이 입에 넣는 모든 음식, 약, 건강식품은 삼 개의 문을 통과해야만 세포가 실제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 번째 문, 장정. 우리가 삼킨 모든 것은 입부터 항문까지 이어지는 긴 하나의 관튜브 속에 머뭅니다. 이 관은 몸 안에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생물학적으로는 여전히 몸 밖입니다. 어떤 성분이든 장벽을 통과해야만 비로소 피 안으로, 즉 진짜 몸속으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통과하지 못하면 그냥 관을 따라 내려가서 밖으로 나올 뿐입니다.
문제는 강황의 핵심 성분인 커큐민이 매우 까다로운 분자라는 것. 물에 잘 녹지 않고 분자 크기도 크고 몸은 이를 익숙하지 않은 물질로 인식합니다. 그래서 연구에 따르면 커큐민의 약 구십구 퍼센트는 장에서 흡수되지 못하고 그대로 머무릅니다. 즉, 강황가루를 많이 먹어도 대부분은 그냥 장 속을 지나가면서 변색만 노랗게 하는 역할을 할 뿐입니다. 이 번째 문, 간킨 운 좋게 일 퍼센트 정도가 장을 통과해 피로 들어왔다고 해도 아직 끝이 아닙니다. 바로 두 번째 관문 간입니다. 간은 공항 검색대와 같은 곳입니다. 몸에 익숙하지 않거나 물에 잘 녹지 않는 물질은 빨리 배출할 수 있는 형태로 바꾸어 버립니다. 커큐민 역시 간에서 표식이 붙여진 뒤 빠르게 분해 배출됩니다. 그래서 피 속 농도는 매우 낮고 머무르는 시간도 아주 짧습니다. 삼 번째 문, 세포 사이버 진짜 변화를 만드는 곳. 간을 지나 피 속에 남아있다고 해도 커큐민이 세포 안으로 들어가야 비로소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포 안에서만 염증 조절, 산화 스트레스 억제, 인슐린 민감도 개선, 노화 신호 조절, 이런 실제 변화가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통계적으로 섭취한 커큐민 중 영 점 일 퍼센트 미만만이 세포 단계까지 도달합니다. 그래서 광고에서 듣는 말들, 염증이 사라진다, 간이 깨끗해진다, 혈당이 내려간다, 사실과는 거리가 있습니다. 강황이 나쁜 것이 아니라 우리 몸의 삼중 장벽 때문에 대부분이 통과조차 못한다는 것이 진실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은 강황을 일 년째 먹는데 왜 혈당이 그대로지? 왜 위가 쓰려지고 더부룩하지? 왜 관절 기억력은 안 좋아지지? 라고 묻습니다. 이 진실을 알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강황을 포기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과장된 기대를 버리고 정확한 방법으로 섭취해야 진짜 효과가 나온다는 것입니다. 바로 다음 부분에서 강황이 세 개의 문을 지나 실제로 효과를 발휘하게 만드는 방법, 즉 당뇨 환자가 삼십 일 동안 제대로 섭취하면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번역문 강황이 제대로 들어가면 당뇨 환자에게 어떤 도움이 될까? 어르신 여러분, 강황의 구십구 퍼센트가 실제로 몸속 깊은 곳까지 들어가지 못한다는 사실을 알고 나면 누구나 이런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럼 강황이 당뇨에 좋다는 말은 다 헛소문인가요? 흡수도 안 된다면 도대체 왜 먹어야 하나요? 바로 이 지점에서 많은 오해가 생깁니다. 흡수가 적다고 해서 아무 소용 없다는 뜻은 아닙니다. 강황은 어디에 머무르느냐, 장혈액 세포에 따라 효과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리고 이 차이를 모르기 때문에 어떤 분은 좋아졌다고 하고 어떤 분은 아무 변화도 없다고 느끼는 것입니다. 제가 쉽게 설명드리자면 강황은 몸을 고치는 기술자와 같습니다. 기술자가 주차장장에만 있으면 그 주변만 정리할 수 있고, 로비 혈액까지 들어오면 조금 더 넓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앙 제어실 세포에 들어가야만 진짜 고장난 시스템을 수리하고 전기 배선 안전장치를 손볼 수 있습니다. 강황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디까지 도달하느냐에 따라 할 수 있는 일이 전혀 달라집니다. 그럼 당뇨 환자에게 각 단계별로 어떤 도움이 될까요? 일. 강황이 장전에만 머무를 시 그래도 매우 유익하다. 흡수되지 않은 강황 구십구 퍼센트는 장에서 머뭅니다. 그러나 이것이 결코 쓸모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사실 강황의 가장 확실한 효과 중 상당수는 바로 장에서 시작됩니다. 특히 오십, 육십 세 이후의 당뇨 환자에게는 장 문제가 흔합니다. 소화불량, 더부룩함, 만성장염, 장내 미생물 불균형, 유익균 감소, 유해균 증가, 장벽의 미세한 누수, leaky 독소가 혈액으로 스며들어 전신 염증 증가. 강황은 비록 흡수되지 않아도 장에서 다음을 도울 수 있습니다. 장 점막 염증 진정, 유익균 환경 개선, 담즙 흐름 촉진, 지방 소화 도움, 장벽 누수 완화, 즉 배가 편안해지고 가스 팽만이 줄고 전신 염증 부담이 낮아집니다. 당뇨는 염증의 병입니다. 장염증이 줄어드는 것만으로도 간췌장 면역계의 부담이 줄어들기 때문에 몸 전체가 가벼워지고 안정됩니다. 실제로 많은 고령 환자분들이 카레를 먹으면 속이 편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과학적으로도 타당한 이야기입니다. 강황이 혈액까지 들어갈 때 효과는 있지만 크지 않다. 적은 양이라도 장을 통과해 혈액까지 들어오면 전신에 가벼운 개선 효과가 생깁니다. 활성산소 제거, 혈액 독성 완화, 약한 항염 항산화 작용, 아침 피곤함 감소. 활성산소는 당뇨 환자의 혈관을 망가뜨리는 주범입니다. 이를 일부 줄여주는 것만으로도 노화 속도가 다소 완만해지고 세포 손상도 줄어듭니다. 하지만 문제는 간이 커큐민을 매우 빨리 제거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효과는 짧고 강도도 약합니다. 이 때문에 어떤 분들은 먹어도 모르겠다고 느끼는 것입니다. 강황이 약한 게 아니라 아직 세포까지 들어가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강황이 세포에 도달할 때 진짜 변화가 시작된다. 강황의 핵심 성분 커큐민이 세포 내부까지 들어가면 비로소 과학이 말하는 유전자 수준의 효과가 나타납니다. 왜냐하면 세포 내부는 염증, 노화, 인슐린 저항성, 산화 스트레스 등 당뇨의 근본 문제가 일어나는 장소이기 때문입니다. 세포 안에 들어간 커큐민은 다음과 같은 일을 합니다.
과도한 염증 유전자의 스위치, 오에프에프 항산화 시스템의 switch on, 세포 에너지 공장 미토콘드리아 정상화, 피로 감소, 인슐린 신호 개선, 혈당이 더 잘 들어감. 이 단계에 도달하면 몸이 표면적인 변화가 아니라 근본적인 회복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연구에서도 커큐민이 다음 분야에 도움이 된다고 보고됩니다. 혈당 변동 조절, 인슐린 저항성 완화, 혈관 염증 감소, 신경퇴행 기억 저하 억제, 간지방 간수치 개선. 강황이 당뇨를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세포의 스트레스를 줄여 몸이 스스로 균형을 찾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왜 당뇨 환자가 강황의 효과를 가장 크게 느낄까? 당뇨 환자의 몸은 항상 보이지 않는 만성 염증 속에서 움직입니다. 세포는 지쳐 있고 인슐린 신호는 잘 전달되지 않습니다. 이때 강황이 세포에 도달하면 마치 지친 세포에게 휴식과 수리 시간을 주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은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몸이 덜 무겁고 덜 피로함, 관절 근육 통증 감소, 식후 혈당 변동 완화, 머리가 맑아지고 잠이 잘 옴. 혈당이 약처럼 즉시 떨어지지는 않지만 근본 원인인 인슐린 저항성이 완화되면서 몇 주 뒤에는 체감 변화가 나타납니다. 이 정리하자면 강황은 어디까지 들어가느냐에 따라 효과가 없어 보이기도 하고 놀라울 정도로 좋아지기도 합니다. 강황이 당뇨를 고치는 것은 아니지만 몸의 회복 시스템을 도와주는 중요한 퍼즐 조각이 될 수 있습니다. 번역문 삼십 일 동안 강황을 올바르게 먹으면 몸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까? 어르신 여러분, 지금부터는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내용, 당뇨 환자가 강황을 올바르게 삼십 일 동안 꾸준히 섭취하면 실제로 몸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가? 이 질문에 대해 실제 환자들을 장기간 관찰하며 경험한 변화를 바탕으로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강황은 약을 대신하는 치료제가 아닙니다. 당뇨를 낫게 하는 기적의 약도 아닙니다. 강황은 어디까지나 보조 역할, 즉 몸이 스스로 회복할 수 있도록 돕는 조력자입니다. 효과는 누가 먹느냐, 어떤 용량으로 언제 먹느냐, 그리고 식습관과 활동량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크게 달라집니다. 일 주차 변화의 대부분은 환자, 장전에서 시작된다. 강황을 꾸준히 넣기 시작하면 첫 칠십 일 동안 가장 먼저 반응하는 곳은 소화기계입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기름진 음식을 먹으면 금방 더부룩하고, 저녁마다 속이 쓰리고, 방귀가 자주 끼고, 앉았다 일어날 때 배가 묵직하고, 밤마다 속이 역류할 듯 답답하다. 그런데 강황을 이제 식사에 조금씩 넣고 일주일 정도 지나면 배가 훨씬 편안해지고 묵직한 느낌이 줄어듭니다. 변비설사처럼 들쑥날쑥하던 배변도 점차 일정해지고 삼, 사일씩 못 가던 분들도 일, 이일에 한 번씩 자연스럽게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변화는 단순해 보이지만 당뇨 환자에게는 매우 중요한 신호입니다. 장이 편안해진다는 것은 전신 염증 부담이 줄어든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장이 안정되면 간췌장 면역계도 더 이상 비상상태로 움직이지 않아도 됩니다. 이 시기에는 혈당 수치가 아직 크게 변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몸속 기반이 조용히 정리되고 있는 단계입니다. 이 주차 통증, 피로, 소화 관련 증상에서 새 신호가 온다. 이 주차에 들어서도 강황을 계속 드시고 여기에 흰 탄수화물 줄이기, 단 음식 줄이기, 식후 십, 십오 분 걷기를 함께 하면 변화가 확실해집니다. 여러 환자분들이 공통적으로 말합니다. 만성 허리, 무릎, 어깨 통증이 뚜렷하게 둔해졌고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으스러질 듯한 피로감이 줄었고 아침 머리가 전보다 산뜻해지고 하루 컨디션의 기복이 줄어든다. 이는 강황의 약한 항염 효과와 함께 장이 안정되면서 간의 부담이 줄고 전신 염증이 조금씩 가라앉기 때문입니다. 이 시점의 혈당 변화는 다음과 같습니다. 제슈고와 사핀데모 예전에는 식후 혈당이 이백삼십, 이백오십까지 튀던 분들이 식습관 조절과 함께 이, 삼 주 정도 지나면 식후 혈당이 백팔십, 이백 정도로 완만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은 강황 하나만의 힘이 아니라 염증 감소 간 부담 감소, 인슐린 신호 개선이라는 일련의 변화가 서서히 누적된 결과입니다. 혈액 삼 이 사 주차 세포 수준의 변화가 드러나는 시기, 강황이 장과 혈액 단계를 넘어서 일부가 세포 단계까지 도달하는 경우 몸이 보내는 신호가 더 깊어집니다. 환자분들이 자주 말하는 변화입니다. 감정 기복이 줄고 화가 잘 나지 않음, 밤에 잠드는 시간이 빨라짐, 아침 정신이 맑고 집중력이 회복되는 느낌, 티비 신문 대화를 할 때 쉽게 지치지 않음, 몸이 퉁퉁 붓고 무거운 체콜라지 느낌이 줄어듦, 다리 종아리의 묵직함 완화, 손발 저림이 줄어듦. 이런 변화는 강황이 세포 내부에서 염증 스위치를 끄고 항산화 시스템을 켜고 신경세포를 보호해주는 작용과 관련이 있습니다. 특히 당뇨 환자에게는 세포 스트레스 감소가 혈관, 신경, 뇌 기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삼십 일 혈당 변화의 핵심은 수치 자체가 앞 아니라 진폭 변동폭이다. 삼십 일 후 혈당 기록을 꼼꼼히 적어보면 가장 뚜렷하게 나타나는 변화는 혈당의 변동성 감소입니다. 예전에는 식후 혈당이 급격히 오르고 때로는 급격히 떨어져서 몸이 쉽게 지치고 어지러웠다면 삼십 일 관리 후에는 혈당 상승이 완만해지고 급격한 출렁임이 줄고 아침 공복 혈당이 조금 더 안정되고 하루 컨디션이 덜 흔들립니다. 당뇨 환자에게 혈당의 출렁임이 혈관을 가장 빠르게 망가뜨리는 요소이기 때문에 이 변화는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경고도 잊어선 안 됩니다. 아무리 강황이 좋아도 다음과 같은 생활이면 효과가 거의 없습니다. 여전히 단 음식, 떡, 흰빵, 국수, 주스 과다, 식후에 전혀 움직이지 않음, 약 복용 불규칙, 혈당이 항상 매우 높은 상태로 방치됨. 강황은 좋은 습관을 강화해주는 조력자일 뿐 잘못된 생활을 덮어주는 마법의 가루가 아닙니다. 또한 다음과 같은 신호가 있으면 즉시 중단하고 의사 상담이 필요합니다. 속쓰림, 속 화끈거림, 복통, 설사, 눈이나 피부가 노래지는 황달, 이유 없는 피로, 혈당이 급격히 떨어짐. 어떤 음식도 모든 사람에게 백 퍼센트 맞을 수는 없습니다. 정리하자면 삼십 일 동안 강황을 올바르게 섭취한다는 것은 혈당을 단숨에 정상으로 만드는 과정이 아니라 내 몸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확인하는 지능형 삼십 일 실험입니다. 장이 편안해지는지, 에너지가 개선되는지, 통증이 줄어드는지, 혈당의 출렁임이 줄어드는지, 이 신호들이 있다면 계속할 수 있고 없다면 과감히 중단해도 됩니다. 결코 광고나 유행에 끌려다닐 필요는 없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어르신이 스스로 건강을 되찾기 위해 능동적으로 선택했다는 사실 자체가 큰 변화의 시작입니다. 당뇨는 작은 선택 하나하나가 쌓여 만들어내는 병이고 강황은 그 선택 중 하나가 될 뿐입니다. 번역문 당뇨 환자를 위한 삼십 일 강황 섭취 오 가지 안전 원칙. 어르신 여러분, 강황이 몸에 좋으려면 올바르게 먹어야 하고 잘못 먹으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습니다. 당뇨 환자분들은 혈관, 간, 췌장, 위장 기능이 이미 예민해져 있기 때문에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그래서 삼십 일 강황 챌린지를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기억하셔야 할 오 가지 안전 원칙을 정리해 드립니다. 일. 강황은 당뇨약을 대체하지 않습니다. 절대 임의로 약을 끊지 마세요. 강황이 염증을 낮추고 인슐린 민감도를 도울 수는 있지만 당뇨를 치료하는 약은 아닙니다. 강황을 먹고 몸이 가벼워지고 혈당 변동이 줄어든다고 해도 스스로 약을 줄이거나 끊으면 매우 위험합니다. 약을 임의로 중단하면 눈앞이 흐려짐, 어지러움, 극심한 피로, 혈관 압력 상승, 뇌졸중 위험 증가. 강황은 보조 역할, 기본 치료는 반드시 약물 치료입니다. 용량 조절은 반드시 의사와 상의해야 합니다. 이.
강황은 반드시 식후에 공복 섭취는 금물. 많은 분들이 강황을 공복에 드시는데 이것은 위를 자극하는 잘못된 방법입니다. 특히 당뇨 환자는 위염, 역류성 식도염, 소화불량이 흔하기 때문에 공복 강황은 증상을 악화시키기 쉽습니다. 올바른 방법, 식후 십, 십오 분 뒤 섭취. 위속 음식이 보호막 역할을 해 자극이 줄고 흡수도 안정적입니다. 삼. 고용량 강황 플러스 흑후추 피페린 조합은 피하기. 흑후추가 강황의 흡수를 높인다는 말은 반만 맞는 말입니다. 피페린은 장점막의 결합을 느슨하게 만들어 커큐민이 더 쉽게 통과하게 하지만, 문제는 같은 방식으로 독소, 세균, 염증 물질도 더 쉽게 새어 들어온다는 점입니다. 특히 장간이 약한 당뇨 환자에게 매우 부담됩니다. 흑후추 고용량 섭취 후 흔한 증상, 복부 팽만, 통증, 묽은 변, 몸이 무겁고 두통, 장염, 소화 불량 악화. 당뇨 환자라면 흑후추 고함량 제품을 피하고 음식 속 강황카레처럼 자연스러운 섭취 방식을 권합니다. 자, 강황은 올바른 생활 습관과 함께 할 때만 효과가 난다. 아무리 매일 강황을 먹어도 다음과 같은 생활을 하면 효과는 거의 없습니다. 흰쌀밥, 빵, 라면, 과자, 과다, 과일 주스, 커피 믹스, 달달한 음료, 운동 부족, 수면 부족, 스트레스 지속. 강황은 좋은 습관을 증폭시키는 조력자입니다. 잘못된 습관을 덮어주는 마법의 가루가 아닙니다. 그 강황이 잘 작동하도록 돕는 기본 습관, 그 인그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 순서 식사, 식후 십, 십오 분 걷기, 숨은 당 줄이기, 물 충분히 마시기, 규칙적 수면. 강황은 전략의 일부일 뿐 유일한 해결책이 아닙니다. 오. 몸의 신호를 꼭 확인. 아래 오 가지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중단. 강황이 좋아도 모든 사람에게 맞는 것은 아닙니다. 삼십 일 동안 섭취하면서 다음 신호가 나타나면 즉시 중단하고 의사 상담이 필요합니다. 심한 위통, 지속되는 화끈거림, 검은 변혈변, 지속되는 메스꺼움, 구토, 황달, 눈 피부가 누렇게 변함, 이유 없이 극심한 피로, 어지러움. 강황 챌린지의 목적은 억지로 버티는 것이 아니라 내 몸에 맞는지 확인하는 경험입니다. 삼십 일 동안 장이 편안해지는지, 잠이 깊어지는지, 염증성 통증이 줄어드는지, 혈당 변동폭이 줄어드는지, 이 네 가지가 좋아지면 계속해도 좋고 아무 변화가 없거나 불편하면 중단해도 됩니다. 결론: 강황은 기적이 아니라 내 몸이 회복할 수 있게 도와주는 조용한 조력자입니다. 맞으면 좋은 친구, 안 맞으면 미련 없이 내려놓으면 됩니다. 어르신의 몸이 보내는 신호가 최우선입니다.